어, 추가 영상 안 넣으려고 했는데, 어, 이제, 어, 추가 영상입니다. 핫스틱을 보관하는 방법은, 어, 이걸 잘랐잖아요. 자르면 여기 이제 이거는 음식 그 음료수 뚜껑이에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핫스틱을 녹여요. 녹여서 이걸 여기다 붙이면 되죠. 간단하게 되네요. 그래서 다른 방법을 했었는데, 음, 이게, 어, 가장 이제 편한 방법 같아요. 그래서 대충 여기다 이제 많이 시-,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이제, 어, 공기가 안 들어가기만 하면 다시 쓸 수 있으니까, 왜 굳어서 못 쓰잖아요. 한 번에 써야 되니까, 그쵸? 불편하고. 근데 이제 이런 방법으로 보관하시면 되죠. 이상입니다. 어, 역시 찍기 불편해서 이제 안 찍으려고 했었는데 이제 보여줘야겠죠. 어, 이제 핫스틱이랑, 아, 핫스틱이 아니라 실리콘이랑 이거죠. 이걸 이렇게 막으면 되죠. 이제 핫스틱, 어, 이게 핫스틱이잖아요. 핫스틱을 녹여서, 야, 불이 안 붙지? 어, 청소를 하셔서 이제 안 붙나 봐요. 잠시 멈춰놓고, 어, 이쪽에다 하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청소하셔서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빨리 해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촬영하기가 불편해서 이제 촬영을 안 하려고 했는데 이제, 어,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해야겠죠. 이렇게, 아이고, 떨어지면 안 되고 여기다 이렇게 이게 발라준다, 그냥 이렇게 놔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떡이 됐죠? 떡이 되면 이 상태에서 아까 잘랐던 실리콘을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. 간단하죠? 그래서 밀봉, 밀폐시켜 주는 거예요. 이렇게 간단하게 진공 상태로 만들어서 이제 핫스틱이 굳는 거를, 아, 실리콘이 굳는 거를 방지해서, 어, 다음에 또 쓸 수 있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그냥 굳히시면 돼요. 이 상태에서 가장 주의할 점은 움직이면 안 되겠죠. 이 상태에서 그냥 굳게 내도, 내버려 둬야겠어요. 이렇게, 이렇게 두시면 되겠죠. 천장 같은데 위에다 놓으시면 이제 애들이 안 건드니까, 그쵸? 이상입니다.